하하하하하. 아, 구독과 아, 좋아요, 알림 설정.
방 무지성 한번 해도
설대 바로 원샷 한번 까볼래?
방가시 방가시 방창
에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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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사우도 사우도.
방쳤다 방쳤다.
대문 대문 필.
이 안에 있니?
삐설 때 안 보인다. 삐설 때 삐설 때
지하 낙하했어. 킬 하나 더.
나이스.
방폭 하나 빠졌다. 방폭.
방송 저 내, 센터에서 간 거 아니야? 어. 목소리 너무 작은데? 빵원이?
농구 다운.
음.
나이스.
보고포 하나 더 갈게. 폴리 필이야, A.
홀리 디키 다운 디키 다운 디키 다운에 그 뭐냐 농구 농구가 필 있는가 봐.
방클.
지하에서 바꿨어.
나 피패스했어. 나 피패스했어.
지하에서 바꾼 건데 이거? 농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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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 농구 필 농구 필 농구 필. 얘 지하둘이야. 얘네 지하둘.
A 같은.
나이스.
다운.
얘, 얘도 원래 지하였어. 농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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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다. 나이스.
중. 온다, 온다.
방에서
내리막 온다. 어, 거기 어, 무빙, 무빙 치고 있었어, 내리막.
피 몇이야?
오십삼.
어, 놀래라. 와, 씨발. 와. <laughs>
아, 근데
센삼?
이거 에방 에방. 아, 이걸
원섬 원섬 원섬까지 원섬까지 저 A가요? 원섬 몰라요?
잘했다.
아. 내리막 보는 중.
나, 나 지하 보러 갈게.
철 철다리 원샷 안 맞는데.
어, 언더 한 번씩 볼게.
나 지하 보고 있어.
알, 내리막 스나 열었다.
방, 방박삼.
내리막 스나 열었다, 사탕님. 내리막 들어온다, 들어온다, 사다리, 사다리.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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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쌤 질렀어.
핸들, 핸들, 핸들.
방 하나, 방 하나의 방리, 방 하나의 방리,
어, 아웃, 방 피칠십.
방패스 다운.
방 하나의 방리.
삐용, 방 피칠십.
어, 방박까지,
방패스 하나 더, 방패스 하나 더.
피칠십.
방박까지. 이 패스에 방박.
방패스 다운.
나이스, 방박, 방박.
방 하나 더, 방 하나
오야,
방이,
더, 방 하나 더,
꼬르륵,
방이, 방이.
방 하나 더.
꼬르륵, 꼬르륵. 뭐야, 이거 빠고니 샷발 왜 이래. 내리막이야, 내리막.
빠졌어?
센터, 센터.
나이스.
아이사.
나, 나 그만, 나 그만.
아, 삐롱 둘. 아, 씨발, 백업하고 진짜. 아, 서든 너무 열심히 하는데? 야, 쟤 반피야? 곡동현? 반피 아래?
이비포. 아, 뭐야.
이
삐꾸 들어왔다, 삐꾸 들어왔다.
야, 야, 하나 필.
삐꾸 하나 필, 하나 필.
이 차세대 필.
하나 더. 야, 이 층 조심.
정면 정면 아니 정면 아니 정면 A 정면 A 이 층에 정면 이 층에 A 하나 이 층에 A 하나.
야, 하나 이 층, 하나 이 층, 하나 이 층, 하나 이 층.
머리 떴어? 머리? 머리 떴어?
머리 뛰려면 뛸 수 있어.
몰라.
머리 떴다, 머리 떴다, 머리, 머리, 머리.
머리 설대.
설대. 설대, 설대 하네. 설대 하네, 설대 하네, 설대 하네.
A 살 때, A 살 때 안에 피 삼십일.
컨디, 컨디, 컨디. 나 필이야.
나이스.
나이스.
정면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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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면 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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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
삐롱클, 삐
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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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십자 이십자.
하나 더. 쇼딘.
슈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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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 슈팅 필 슈팅 필 필 필 필.
쇼딘, 쇼딘. 쇼딘, 쇼딘. 어, 중통한다, 중통.
머리
중, 중통에, 중통에, 중통에 전면 쓰나.
어, 나 머리.
아, 내가 이거 총 안 바꿀 거야. 나이스.
얘 피백이다. 아, 사십이다. 피 사십이다.
오, 씨발려나.
씨, 감자가 아직 있네.
홍준이 형 그냥 슛자고 가볼래? 없으면 머리로 가봐. 슛자고 없으면.
뭐, 머리 라이플이야.
이거 동현이 B야, 동현이 B야. 동현이 B 왼쪽이야, 왼쪽.
설대, 설, 설다님 쓰리깡인데? 쓰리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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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리깡.
설득 쓰리가 깐가?
어, 쓰리깡. 어, 따, 따.
따, 따, 따. 용서해줄게.
응.
야, 중통 째고 있어.
일문, 일문. 홀, 홀.
아, 너, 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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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,
홀 하나 더, 홀 하나 더. 홀.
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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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.
머리 따, 머리 따. 앞에, 앞에, 가, 앞에, 앞에, 바로 앞에. 나이스.
어, 나이스.
와. 다행이다.
보고 있어. 나
아, 나 나왔어, 메인.
나이스. 얘 라스트 A였어. 일 문 빼고 아니 중통이야.
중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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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통.
나이스.
나이스.
너 존나 열심히 해 보리기. <laughs> 일기포 안 맞았어.
야, 피자 야, 피자 버렸어, 피자 버렸어.
그래.
저, 오자 오자. 개급 보고 있어.
나 봐줄게. 얘네 페이돌이지.
복등만 필, 복등만 필이라.
형 알아서 해.
우리 도는 중.
어리설이야? 무적설이야?
무적설, 무적설, 무적설. 롱설, 롱설, 롱설.
칭클, 이층클.
뭐야? 얘 본다 본다. 잡아줄게 형. 뭐야?
어, 들어왔다. 나이스.
들어왔다.
다운, 다운, 다운.
얘 삐입고 갔나 본데?
에이, 개끝, 개끝. 준아, 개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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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끝.
응.
준아, 개끝.
나이스.
이게 또 말해, 씨발. 머리 있어, 머리, 머리, 머리 있어. 머리 있어, 아직 머리 있어.
나이스. 나이스. 그리고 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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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.
형 쇼다풀 쇼다풀 쇼다풀.
쓰리 보고 있어.
얘 쇼 나이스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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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나, 아, 나, 이거 안 올라갈게.
또 갔다.
뭐야, 저 핑인데? 저 패스나. 패스나 해서.
정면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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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면클.
패스 했다. 저 빼 하나, 저 빼 하나 더. 저 빼 하나 더.
저 가시실 가시. 층 들어온 거 없어요.
패스 났다.
하나 이 하나.
나, 준아, 나 올라왔어.
이 층 하나 있다, 형.
나 뒤에 올라왔어. 뒤에 올라왔어.
음, 빠질게, 나. 저 패스 났다. 어, 어, 하나 더, 삐어리 하나, 삐어리 하나 더.
나이스.
피 보고 있어, 피 보고 있어, 피 보고 있어. 피 안 필요, 피 안 필요.
삐어리.
삐 있고, 삐 있고, 삐 있고. 잘 가시게.
누나 한번 한번 해.
아, 못 보네.
어, 너무 아쉽다. 개그 보세요 한 번만 해주세요. 아, 아. 감사합니다. 에이개그에 도끼 들고 쫓아온다 한번 잡아볼게요. 쌀방 다운이에요. 쌀방, 넌, 이...
오, 찐땅큐. 와, 뭐야?
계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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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구로 뛴다.
했어?
개구로.
나 어렵다 했었어.
개구로 뛰었어, 오빠! 오빠!
아, 조용 조용.
와사비 오빠 대문나카! 나이스!
너무 시끄러, 너무 시끄러, 너무 시끄러, 너무 시끄러.
나이스, 오빠! 오빠 한 번만 더! 조금만 더! 오빠!
아, 사운드 안 들려.
나이스 오빠의 대문나카 주세요! 네, 네, 고파! 세대 왼쪽! 세대 왼쪽! 세대! 나! 뭐!
아, 좀 닥쳐봐.
뭐야 이 새끼야! 씨발 그게 뭐야! 족같은 새끼야! 씨발! 왼쪽 왼쪽 왼쪽! 어.
아, 웃기네.
오케이.